청교도 신앙은 십육 세기에서 십칠 세기 영국 종교개혁의 흐름 속에서 등장한 경건 운동으로 성경을 교회와 삶의 절대 기준으로 삼아 순수하고 본질적인 신앙을 회복하려는 열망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영국 국교회는 형식적 예배와 정치적 영향력 속에서 복음의 본질이 희미해지고 있었고, 청교도들은 이러한 흐름을 바로잡고자 성경적 원칙으로 돌아가는 교회의 순결과 신자의 경건을 동시에 추구했습니다. 그들은 신앙이 예배당 안에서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일상의 모든 영역에 깊이 뿌리내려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직장에서의 정직, 가정에서의 책임, 사회적 관계에서의 사랑과 절제는 신앙인의 삶에서 반드시 드러나야 할 열매라고 보았습니다. 청교도 신앙의 중심에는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에 대한 깊은 신뢰가 자리합니다. 인생의 모든 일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으며 성도는 그 뜻을 신뢰하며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동시에 그들은 성화의 과정에서 인간의 책임도 강조했습니다. 즉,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지만 신앙인은 말씀 묵상, 기도, 회개, 경건한 훈련을 통해 더욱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청교도들은 또한 가정예배를 매우 중시했습니다. 가정을 작은 교회로 보았으며 부모가 자녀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기도의 삶을 훈련시키는 것을 신앙의 중요한 책임으로 여겼습니다. 공동체 안에서도 서로의 영적 성장을 돕고 말씀 중심의 삶을 실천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함께 이루어가고자 했습니다. 오늘날 청교도 신앙은 단순한 역사적 전통을 넘어 진실하고 성경적인 신앙을 회복하고자 하는 이들에게 여전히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겉모습이 아닌 마음의 진정성, 말씀을 삶에 적용하는 실천적 경건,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서려는 태도는 현대 그리스도인에게도 변함없는 도전과 영적 기준을 제시해줍니다. 할렐루야!